사랑하는 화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샬롬. 아, 오늘도 성경 퀴즈 끝장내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아, 세 번째 시간을 갖고 나면 내일 이제 하루 남아요. 우리 친구들 같이 이 성경 퀴즈 내용을 배우면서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학습 내용인데요. 오늘 학습 내용은 칠월 십이일에 있었던 설교를 복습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세 가지를 중심으로 배울 것인데, 첫 번째, 성경이 말하는 영원한 생명, 곧 영생이라는 건 무엇인가를 같이 고민할 것이고요. 두 번째, 성경의 주인공, 역사의 주인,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를 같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구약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 모든 내용을 조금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구약 성경의 주요 열 가지 사건의 영상을 하나 올려놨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그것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 구약 성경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일 번부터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영생은 무엇일까요? 자, 영생이 무엇이라고 했죠? 영원한 생명. 목사님 설교 때 무슨 얘기를 하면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하나 했습니다. 영생은 그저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영생이라는 건 그냥 마스크 쓰고 영원히 사는 게 영생이 아니고 그냥 죽지 않고 사는 게 영생이 아니라고 했어요. 성경이 말하는 영생이란 무엇인가, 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적으세요. 여러분, 이것은 꼭 암송하고 평생을 기억해야 될 성경 구절인데요. 한번 같이 빈칸의 내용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땡땡과 그가 보내신 자 땡땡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아멘. 이 땡땡과 땡땡을 맞추는 것인데요. 보기가 있습니다. 아주 어렵지 않죠? 자, 일 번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우상들과 그가 보내신 자 거짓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일 번이었고, 자, 이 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돈다발과 그가 보내신 자 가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자, 삼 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부모님과 그가 보내신 자 바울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자, 사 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정답은 그렇죠. 우리 친구들 사 번입니다. 영생은 다른 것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뭐 우상, 돈, 뭐 사실 우리 가족이나 친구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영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보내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외에 다른 영생의 길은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겠어요. 자, 일 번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과 역사와 내 삶의 전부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분이 주인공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영생으로 가는 유일한 길을 이분을 통해서만 허락하셨기 때문인데요. 질문합니다. 성경 역사 내 삶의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정답을 한번 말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죠. 성경 역사 내 삶의 주인까지도 모두가 다 누가 되셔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곧 그분을 통해서만 얻는 영생의 길을 여러분은 늘 누리셔야 합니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삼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구약에서 나타나는, 우리가 구약의 열 가지 사건을 요약해서 배웠었잖아요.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사건은 무엇일까를 질문하는 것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보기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구약에서 나타나는 제일 첫 번째 사건은 무엇일까요? 일 번 천지창조, 이 번 선악과 사건, 삼 번 노아의 방주, 사 번 바벨탑 사건입니다. 자, 이 중에 제일 첫 번째로 나타난 성경의 사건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천지창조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언하신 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신 그 첫 번째 사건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는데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죠. 이 구약 이후에 모든 사건들은 사실 어떤 사건이냐면 인간의 타락, 홍수 심판, 죄로 인해서 흩어버리시는 그런 사건을 통해 인간의 죄가 점점 심각한 상태로 떨어져 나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상을 망가뜨렸습니다. 이 죄가 이 모든 인간을 부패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구약에 있는 내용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더불어 인간이 얼마나 철저하게 실패한 죄의 길을 걸어가는가를 생각해 봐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 번 문제를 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다음 중 죄인에 해당하는 사람의 동그라미 하나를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 보기가 있죠. 이 중에 죄인이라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상에 동그라미를 치시면 되겠어요. 아담, 하와, 이스라엘 백성, 나, 우리. 이 중에 죄인에 해당하는 것에만, 구약 성경을 전체를 봤을 때 죄인에 해당하는 것에만 동그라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자, 아담 동그라미일까요? 아닐까요? 동그라미죠. 자, 하와는요? 동그라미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동그라미죠. 나와 우리가 좀 있는데 헷갈릴 수 있어요. 자, 우리는 일단 죄인이고 어, 아주 중요하죠. 사실 제일 여러분 스스로 고민해야 되는 문제일 수 있는데 죄인에 해당하는 것, 나도 역시 죄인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할 때 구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그리고 인간은 얼마나 철저하게 죄인인가를 여러분 깊이 생각할 때 우리 안에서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구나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배운 것을 좀 같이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세 개를 배웠죠? 자, 영생은 누구를 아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역사 삶의 주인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결국 마지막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죄됨을 알게 될 때 죄인에게는 소망이 무엇일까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 안에 소망이 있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럼 죄인에게 소망은 역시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할 때 영생, 성경 역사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분을 통해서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면 이 죄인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이죠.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것을 깊이 생각하길 바랍니다. 오늘의 과제입니다. 성경을 가까이 합시다. 일 번, 이 번 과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 과제입니다. 초등부 유튜브에 있는 구약 성경의 열 가지 사건을 네, 한번 시청하세요. <laughs> 목사님이 재생 목록에 어, 성경 퀴즈 준비라는 재생 목록을 만들어놨어요. 거기에 있으니까 한번 시청하시고, 자, 두 번째, 매일매일 지금 성경 읽기가 올라오고 있죠? 고린도전서 구 장을 듣고 느낀 점을, 아, 이거 중요한 건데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해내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인데요. 지금 계속적으로 해주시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계십니다. 되게 많죠? <laughs> 어, 이 내용을 보면 이 댓글 안에서 어, 이 큐티를 나누고 말씀을 읽은 것에 대해서 잘 표현하신 여러 어, 친구들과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제를 오늘도 잘 마치면서 성경 퀴즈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내일 만나요. 샬롬!